조금 얼마 있으면 돼요?
입주금 이천오백, 삼천오백, 사천오백, 택일입니다.
맞습니다. 네? 프로들이 아는 진짜 집 소개, 집프로티비의 우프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이 너무 좋습니다.
가을이었다.
밖에는 추워요.
네.
그런데 여기는 따뜻합니다.
그렇죠.
창이 확 보세요. 보이시나요?
보이죠?
채광이 촤르륵 들어와서 정말 아늑하고 따뜻한 집입니다.
네. 네.
오늘 소개할 현장은요, 부평구 청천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총 한 개 동 십이 층 높이의 오십 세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차는 백 퍼센트 이상 가능하게 잘 갖춰져 있고요. 구조가 또 끝내줍니다.
네.
들어오면은요, 요 구조 많이 좋아하세요. 방방방 쭉 있고 이렇게 거실, 주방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네. 네.
좀 특이하면서도 남들과는 좀 다른 집을 원한다 라고 하면 요 타입, 요 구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거? 그렇죠. 네.
분양가는 이억 중반대입니다.
네.
거기다가 입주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입주금 얼마 있으면 돼요?
입주금 이천오백, 삼천오백, 사천오백, 택일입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최저 입주금 이천오백부터 가능합니다.
네.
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도 용기만 갖고 오시면은 이 집 분양받고 주인 될 수 있으니까요.
네.
빠르게 나와서 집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네.
경인고속도로 굉장히 가깝고요. 조용한 주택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초, 중, 고 다 멀지 않으니까요. 어린 자녀와 함께 하시는 분들도 망설이지 말고 빨리 집 보러 나오시길 바랄게요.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맞아요. 버스 정류장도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상곡,
아우, 말이 막 급해갖고 입이 꼬였어요.
산곡역도 멀지 않습니다. 칠 호선 산곡역입니다.
맞아요.
네, 현관 입구부터 집 꼼꼼히 보여드릴게요. 집 보러 가시죠. 저는 지금 현관 입구에 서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이 보이시나요? 키 큰 장으로 준비해 주셨고요.
음.
이쪽은 팬트리 공간입니다.
어.
팬트리 만나볼게요.
네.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다가 시스템 장 짜놓고 필요하신 물품 올려두셔도 좋겠고요.
네.
낚시라든지 골프백 이런 거는 좀 길잖아요. 그런 거 그대로 수납하시는 용도로 쓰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간단하게라도 팬트리가 있는 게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여기에 중문 설치하는 거 가능하고요. 현재는 중문이 달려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들어와서 방방방방 거실이라고 했잖아요.
네.
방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방 사이즈는 삼천에 삼천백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네.
양쪽 다 열 자 이상 나오는 방인데요. 제가 삼천백이라고 했잖아요.
네.
뒤에 공간이 또 있어요.
오.
그 공간 면적 빼고 스위치 껐다 켰다 하는 그 공간까지만 삼천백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더 넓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네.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이렇게 돌아볼게요.
네, 제가 여기까지 잰 거예요.
아. 아, 요 공간이 있네.
여기까지. 네, 요 공간이 또 있어요. 여기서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여기서 재면은요, 사천백팔십삼이에요.
와.
넓죠?
위에 장이랑 화장대 같이 붙어 있는 거 있잖아요.
맞아요. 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어.
이거 침대 위치만 바꾸고요. 저는 붙박이장을 한번 쭉 짜 넣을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침대 머리를 저 창 쪽으로 해서 탁 꾸민다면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부부 욕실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바닥과 벽면까지 시공해 주셨고요. 세면대와 좌변기, 선반, 거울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뽑아 주셨네요.
네.
바쁜 아침 시간에 간단한 샤워 가능하고요. 뚱뚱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간격이 좁지 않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바쁜 아침 시간에 샤워하시는 거 일도 아닙니다.
어, 그럼요.
네, 부부 욕실까지 만나봤고요. 다음 공간 만나러 가겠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로 만났던 안방이었고요. 와, 복도도 뚱뚱하네요.
그렇죠.
이 폭이 굉장히 좋고요. 복도 곳곳에 벽부등까지 설치해 주셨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 있는 방 만나보겠습니다.
네.
방 사이즈 먼저 확인할게요. 방 사이즈는 이천삼백에 삼천백 나옵니다. 한쪽으로 열 자 이상 나오네요.
그렇죠.
제가 아까 이 공간 빼고 삼천백이에요 그랬잖아요.
네.
똑같으니까 여긴 당연히 다 똑같겠네요.
그렇죠.
그죠? 요 폭만 달라졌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방 사이즈 좋습니다. 책상과 침대, 서랍장까지 충분히 들어올 수 있고요. 어떤 용도로 사용해도 활용도 떨어지지 않는 넓은 공간입니다.
네.
방 앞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만나보겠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탁 꺾으면 메인 욕실인 거예요.
맞아요. 탁 꺾으면 메인 욕실이에요.
네.
앞에 방이 쭉 있으니까요.
그렇죠. 음, 저,
이 공간에서 샤워할 수 있게 샤워 시설 설치해 주셨고요. 진짜 커튼만 달면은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보기에도 예쁘고요.
네.
세면대와 좌변기, 선반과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잘 만들어 주셨습니다. 메인 욕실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네.
방방 또 방입니다. 여기까지 보면 우리 방 다 본 거예요. 그죠? 근데 복도를 따라서 방이 쫙 있어요.
그렇죠.
포베이 구조입니다.
그렇죠.
방 사이즈는요, 이천오백에 얼마게요?
삼천백이요.
맞습니다.
네.
똑같아요. 요 폭은 똑같고요. 요 폭이 좀 더 넓어졌습니다. 옆에 있는 방보다는요.
네.
눈으로 보기에도 넓은 방입니다. 슈퍼싱글 침대까지 충분히 들어오고요. 거기다 책상이랑 서랍장까지 들어오고도 공간이 남을 정도의 여유로운 방입니다.
네.
채광과 통풍을 위한 창도 넓게 빼주셨습니다.
그렇죠.
순식간에 방을 쫙 만나봤어요.
네.
이제 주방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이 좋네요.
좋죠.
어, 네. 주방이 좋네요. 이렇게 딱 눈으로 봤는데 또 주부의 입장에서 빠르게 쫙 스캔했습니다.
네. 네.
옆으로 냉장고 공간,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자리 있는데요.
그렇죠.
큼지막합니다. 양문형 냉장고 한 대와 김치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고요.
네.
쓰리도어 냉장고까지도 예쁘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굉장히 넉넉하고요. 가스레인지 선택해 주셨네요.
네.
전기레인지로 교체 사용도 가능하시니까 가스 배관이 나와 있다는 장점 강조해 드리고요. 깔끔하죠?
네.
위에는 말하지 않아도 보다 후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후드.
또 제가 좋아하는 요 공간, 요 자리. 뭐 식탁 안 놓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죠? 근데 또 식탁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밥 먹으려면. 상 피고 먹는 시대는 지나지 않았습니까?
아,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하지만 식탁이 있다면 더 좋죠.
네. 더 좋습니다.
네.
지금 이 자리, 이 위치 그대로 식탁 놓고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네.
식탁은 이렇게 놔도 되고 이렇게 놔도 됩니다.
네.
원하시는 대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주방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주방 옆 다용도실이
엘엑스 지인 제품의 샤시를 써주셨네요.
네.
들어가 볼게요. 오, 여기도 뚱뚱해요. 네, 뚱뚱한 집 너무 좋아합니다.
그러게요. 네.
스프레이건까지 설치해 주셔서 청소하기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아까 욕실에도 이렇게 탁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별도로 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요런 걸 좋아하시나 봐요. 건축하신 분이.
어.
공간이 또 별도로 있어요.
그러니까요.
여기다 뭘 딱 넣으면 좋을까요?
워시타워요?
맞습니다. 네. 세탁기, 건조기 탑으로 쌓아올리는 워시타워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네.
요 공간에 그대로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분리수거 용품까지 충분히 들어오는 자리고요. 빨래 바구니라든지 기타 용품까지 다 들어올 수 있는 넉넉한 공간입니다. 보일러. 와, 닫아놨더니 정말 조용한데 지금 돌아가는 소리 들리시죠?
음. 그렇죠.
실외기 들어가 있고 보일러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요 나, 남은 공간 있잖아요, 밑에.
네.
거기다가 이제 쓰레기를 매일 버릴 수는 없으니까.
아, 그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철문 탁 닫아 놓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샤시문을 딱 닫으면은 조용하고 아늑해지고요. 어, 여기가 바로 그 자리입니다.
어, 그러네요.
레이스 커튼 자리.
그러네요. 어.
찰랑찰랑찰랑 예쁘게 쳐놓으시면 좋겠습니다.
네.
거실에 돌아왔습니다. 와, 거실 매력 있다. 그죠?
엄청 길어요.
그리고 특이하잖아요.
네. 네.
그냥 평범한 집들 많잖아요.
네.
누가 댓글에 남겨놓으셨더라고요. 그냥 평범한 집이네요 라고.
네.
여기는 평범하지 않은 집입니다.
아, 네.
이렇게 사이즈가요, 오천이백이에요. 아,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는요, 삼천사백오십입니다.
오. 어, 둘 다 넓네요.
넓어요. 여기는요, 이렇게 넓게 소파 놓고요, 안마의자 있잖아요.
네.
커요.
그렇죠.
안마의자는 커요. 그래서 공간 진짜 많이 차지하잖아요.
네. 네.
커다란 안마의자 놓으셔도 됩니다. 어떻게 인테리어를 해야 될지 막 여기는 정말 행복해지는 공간인데요. 소파를 이렇게 놓고 저쪽에도 티비 놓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저쪽 벽에도 티비를 이렇게 놓고 소파를 이렇게 놓으셔도 되고요.
네.
티비를 여기다 놓고 소파를 여기다 놓으셔도 됩니다.
네.
창을 살려도 되고 소파를 이만큼 끌어내고 뒤에 책장을 놓으셔도 됩니다.
어, 갑자기 입에 모터를 다신 듯한.
네. 원하시는 대로 인테리어 하실 수 있는 그냥 평범한 집이네요 라고 댓글 달 수 없는 그런 집이 바로 여기입니다.
아. 네. 아, 맞네요.
네. 창도 양쪽으로 쫙 빠져 있어서 채광도 정말 좋은 집입니다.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집도 예쁘지만 분양가도 예쁜 집입니다.
네.
분양가 이억 중반에 만날 수 있고요. 입주금 이천오백만 준비되시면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기타 자세한 내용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프로티비의 우프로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현장에서 다시 뵐게요.